며칠 전에 아랫집에서 연락이 왔는데
지금 천장에 물 새고 난리 났어요. 빨리 내려와 보세요.
내려가 봤더니 우리 집 누수 때문에 아랫집이 완전 물난리가 난 거야. 천장 몰딩부터 벽지에 주방후드까지 피해를 입었으니 보상을 해달라고 하는데 화재보험도 없고 최근에 목돈이 나가서 여유 자금이 없던 터라 막막해하고 있었어.
공사하는 동안 지낼 숙소비하고 밥을 못 해먹으니 식비까지 주셔야겠는데요.
무리한 요구에 주방 상부장까지 교체를 해야 한다고 하길래 인테리어 업자를 불러서 견적을 내봤는데
이거 상부장까지 교체할 필요는 없고 부분 복구만 하면 충분합니다.
손상이 없다고 판단해준 인테리어 사장님 덕분에 요구한 금액보다 견적이 적게 나왔고 처음엔 과한 보상을 원하던 아랫집 사람도 화가 좀 누그러들었는지 적당히 합의를 해줬어. 그렇게 총 이백만 원을 보상해주기로 했는데 우리 형편에 사실 그 금액도 부담스러운 거야. 그러다 남편한테 소식을 들었는지 내 보험 설계사인 시누이한테 연락이 왔는데
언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실손보험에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 들어가 있거든요.
아랫집 누수피해 시 자기부담금 이십만 원만 내면 나머지는 보험사가 보상을 해준다는 거야. 와, 그럼 나 이백이 아니라 이십만 원만 내면 되는 거야?
아니요 언니, 오빠 실손보험에도 특약 들어가 있어서 한 푼도 안 들어가요.
각각 자기부담금 이십만 원을 제외하고 백팔십만 원씩 보상을 받게 돼 있는데 실제 피해 금액인 이백만 원보다 많이 지급하지는 않기 때문에 전액 보상까지 가능했던 거지. 가입할 때 특약이 한 달에 일, 이천 원 차이라 뭔지도 모르고 그냥 알았다고 했었는데 한 푼도 안 들이고 해결을 하다니 시누이한테 너무 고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